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12편입니다. 시편 12편. <clears throat> 우리 어린 친구들도 다 성경책 가져왔습니까? 그럼 엄마가 안 가져왔습니까? 자, 시편 12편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주의 입술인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그 도가니에 7번 달려는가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보시면 시편 12편의 저자는 다윗인데요. 다윗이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예, 도와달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다윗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경건한 자들, 충실한 자들은 의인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누가 사라졌기 때문입니까? 의인들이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왜 의인들이 사라졌을까요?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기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등장합니까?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이 사람들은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악인이죠. 여러분, 따라서 의인들이 사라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악인들이 득세했기 때문이죠. 악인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성공하고 번성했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의인들이 악인들을 따라하기 시작한 것이죠. 악인들이 악을 행하면서도 성공하고 번성하는 삶을 사니까 의인들도 악인들의 삶을 본받아 살기 시작했고 그 결과 누가 사라지게 된 거예요? 의인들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것을 지켜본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지금 다윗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악인들을 어떻게 심판합니까? 입술과 혀를 끊으신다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왜 하나님이 악인들의 입술과 혀를 끊으실까요? 그들이 그들의 입술과 혀로 무엇을 했기 때문입니까? 2절에서 뭘 했어요? 네, 아첨을 하고 자랑을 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언제 아첨을 하고 언제 자랑을 할까요? 아첨은 왜 하는 걸까요? 아첨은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자랑도 왜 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자기 자랑을 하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따라서 악인들이 아첨을 하고 자랑을 했다는 것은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는 것이고, 또 그들이 성공을 위해서 사용한 방법이 주로 이 거짓말과 또 아첨과 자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들을 심판하시되 특히 그들의 입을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기 보시면 이 4절에서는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거기 보세요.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여러분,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이 악인들은 혀를 가지고 무엇을 했습니까? 아첨을 하고 자랑을 했죠. 따라서 여기서 혀라는 것은 악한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불법적인 수단을 말하는 겁니다. 악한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악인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우리는 악한 방법을 사용해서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 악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4절 후반부를 보세요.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이 악인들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 삶은 누구의 것이다? 내 삶은 나의 것이다. 따라서 내가 악을 행하든 선을 행하든 그것은 내 마음이다. 아무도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도 나를 다스리지 않는다. 나의 주인은 나다. 따라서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겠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주장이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시편 100편 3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린다, 이런 뜻이에요. 따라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는 것은 올바른 주장이 아닐 뿐더러 그렇게 주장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라는 것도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처럼 여러분, 사람은 누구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해요. 따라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라는 것은 올바른 주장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라는 것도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의 주인은 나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합니다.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러분, 거기서 여호와의 말씀, 거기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 이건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5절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눈으로 보고 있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의인들이 있어요, 없어요? 의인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이 너무나 번성하고 득세하니까 이제 의인들도 누구처럼 살게 된 거예요? 의인들도 악인들처럼 살아가게 된 것이죠. 따라서 지금 다윗이 보기에는 이 악인들이 번성하고 의인들은 핍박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의 눈에는. 그런데 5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은 악인들은 심판하시고 의인들은 보호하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따라서 지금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겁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과 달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이라고 믿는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믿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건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믿을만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누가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네, 악한 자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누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의인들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국에는 악인들이 심판을 당하고 의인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믿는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다시 한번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을 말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현실이 어떠하냐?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여러분, 이 8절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것이 다윗이 보았던 현실이에요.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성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보입니까? 더 행복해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보시면 정말 이 심판을 받아야 하고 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오르고 성공하고 힘을 가지는 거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말 저 사람은 잘 돼야 하는데, 정말 저 사람은 복을 받아야 하고 좋은 일이 있어야 하는데 참 너무 삶이 힘들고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들, 여러분, 우리가 봅니까? 안 봅니까? 우리가 보고 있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지금 다윗이 눈으로 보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은 성공하고 의인들은 고난을 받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언젠가는 하나님이 악인들을 벌하시고 의인들에게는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 시편 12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인을 본받기보다 악인을 본받기가 더 쉽다라는 겁니다. 우리 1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다윗은 누가 사라졌다고 말합니까? 의인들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왜 의인들이 사라졌어요? 악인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면서 의인들이 악인들을 따라서 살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처럼 여러분, 의인을 본받는 게 쉬울까요? 악인들을 본받는 게 쉬울까요? 악인들을 본받는 게 더 쉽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면 학교에서 친구들의 좋은 모습을 닮아올까요? 아니면 안 좋은 모습을 닮아올까요? 안 좋은 모습을 닮아오기가 더 쉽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정말 거룩하게 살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어요. 또 반대로 불법을 행하면서 크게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누가 더 부럽습니까? 여러분, 정말 거룩하게 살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요? 아니면 불법을 행하지만 크게 성공한 사람들, 그 사람들처럼 되고 싶어요?
아무 말도 안 하십니까? 네. 우리가 우리 본능적으로는 좀 불법을 행하면서도 크게 성공한 사람들처럼 아, 나도 저렇게 성공하고 싶다, 이런 생각 우리가 하기가 쉬운 것이죠. 의인을 본받기보다 악인을 본받는 것이 더 쉽습니다. 두 번째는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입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지금 하나님이 이 악인들의 입술과 혀를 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악한 사람들이 입으로 무엇을 했어요? 아첨을 하고 자랑을 했죠. 그런데 아첨과 자랑은 무엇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했어요? 성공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아첨을 하고 자랑을 하고 거짓말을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무엇이 임합니까? 지금은 그들이 잘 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그들에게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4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기 보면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다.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이건 어떤 뜻이라고 했습니까? 내 삶의 주인은 누구다? 나다. 내 삶의 주인은 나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여러분, 이건 뭐라고 했습니까? 착각입니다. 착각. 왜냐하면 우리 삶의 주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누구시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또 우리 삶의 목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우리 삶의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죠. 따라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그리고 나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라는 것은 착각입니다. 큰 착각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네 번째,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겁니다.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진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현실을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이 한국 사회를 보시면 도무지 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달라 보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정말 의로운 사람들, 정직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잘 돼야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까? 의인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어요. 대신 누가 많이 보인다고 했어요? 악인들이 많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시고 신문을 보시고 이 세상을 보세요. 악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온 세상에 가득하죠. 그런데 여러분, 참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잘 보입니까? 잘 보이지 않습니까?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은 악한 사람들은 성공하고 의인들은 어려움을 겪는다고 말했는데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여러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한 사람들은 대체로 어떻게 됩니까? 대체로 성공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어떻습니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필요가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가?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내가 매일매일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악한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되고 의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가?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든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 생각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셨죠. 저도 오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일한 절대적 진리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시편 1편 6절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편 6절. 시편 1편 6절. 이 시편 1편은 시편 전체의 서론이라고 했죠.
1편 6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현실은 이 말씀과 같습니까? 다릅니까? 달라 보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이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이 악인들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악한 사람들을 본받아서도 안 되고 또 그들을 부러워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시간 낭비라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시편 12편 6절, 시편 12편 6절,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될 것이다 라는 뜻 6절 말씀 우리 오늘 다섯 번, 다섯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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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